자, 이번 영상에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비트코인 황제 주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지난 칠월 칠일부터 칠월 십삼일 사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총 사천이백이십오 개의 비트코인을 약 사억 칠천이백오십만 달러에 추가 매입했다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공시를 통해 밝혔습니다. 개당 평균 구매 가격은 어, 십일만 천팔백이십칠 달러였고요. 이번 매입으로 스트래티지의 총 보유량은 어, 육십만 천오백오십 비티씨로 늘어났습니다. 비트코인 천 발행, 아, 전체 발행 한도의 약 이 점 팔 퍼센트를 이 한 회사가 보유를 하고 있는 셈이죠. 자, 여기서 잠깐, 스트래티지는 원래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소프트웨어 회사였는데 이천이십 년부터 비트코인을 대규모로 매입하면서 비트코인 treasury 회사로 변신한 기업인데요. 공동 창업자이자 현재는 회장이 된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고 부르면서 회사의 자본을 이 자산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온 회사입니다. 이번 비트코인 매입은 다양한 주식 판매를 통해 조달한 자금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먼저 가장 잘 알려진 일반 보통주 엠에스티알을 팔았고요. 이와 더불어 어, 특별한 조건이 붙은 주식들, 즉